의자왕과 삼천궁녀 전설과 진실 사이. 많은 사람들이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을 떠올리면 향락에 빠져 나라를 망친 암군을 연상합니다. 특히 삼천궁녀가 낙화암에서 집단으로 투신했다는 비극적 전설은 너무나 유명합니다. 하지만 이 극적인 이야기는 실제 역사가 아니라 후대에 만들어진 창작에 가깝습니다. 삼국사기와 삼국유사, 백제 멸망을 다룬 가장 중요한 두 문헌 어디에도 궁녀들의 집단 자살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. 실제 역사는 훨씬 더 냉정하고 정치적이었습니다. 육백육십 년 칠월 나당 연합군의 공격을 받은 의자왕은 사비성에서 항복했고 곧바로 당나라로 압송되었습니다. 그는 당 고종으로부터 웅진도독이라는 명목상의 관직을 받았지만 이는 실질적으로 포로 신분을 의미했습니다. 의자왕은 육백육십일 년 유주에서 이국땅 포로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 그렇다면 낙화암 전설은 언제, 왜 만들어진 것일까요? 낙화암이라는 명칭 자체가 조선 중후기 문헌에 처음 등장합니다. 이 전설이 본격적으로 대중화된 것은 십구 세기 이후의 일이며, 특히 일제강점기에 부여를 관광명소로 개발하는 과정에서 극적인 스토리텔링 소재로 활용되면서 널리 퍼졌습니다. 이 전설은 여러 층위의 의미가 겹쳐지면서 탄생했습니다. 백제 멸망이라는 민족적 비극을 시각적이고 드라마틱하게 표현하려는 욕구가 있었고, 조선시대 유교 윤리관, 특히 여성의 정절을 강조하는 이데올로기가 투영되었습니다. 근대 이후에는 관광산업의 발전과 함께 이 비극적 서사가 상품화되었습니다. 패망한 왕조의 슬픔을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세기를 거치며 이야기가 덧붙여지고 부풀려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의자왕은 정말 향락에 빠진 무능한 왕이었을까요? 역사는 더 복잡한 진실을 보여줍니다. 의자왕은 즉위 초기 이십 년 동안 해동증자라 불릴 정도로 효성이 지극했으며 육백사십이 년 대야성 현재의 합천을 함락하고 신라 사십여 성을 점령하는 등 군사적으로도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전투에서 김춘추의 사위 김품석을 죽이며 신라를 크게 압박하기도 했습니다. 문제는 치세 후반에 나타났습니다. 육백오십오 년 이후 귀족 간 권력투쟁이 격화되었고 성충과 흥수 같은 충신들의 간언을 무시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. 무엇보다 나당 연합군의 침공이라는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것이 치명적이었습니다. 향락에 빠진 왕이라는 이미지는 주로 승자인 신라 측 기록에 근거한 것입니다. 역사는 승자가 쓴다는 말처럼 패자를 폄하하는 것은 역사서술의 전형적 패턴입니다. 의자왕의 실패는 개인의 도덕적 타락보다는 외교 군사적 판단, 착오와 내부 분열이 더 큰 원인이었습니다. 삼천 궁녀의 낙화암 투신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후대에 창작된 비극적 상징입니다. 전설은 화려하고 극적이지만 실제 역사는 훨씬 더 복잡하고 냉정했습니다. 의자왕과 백제의 멸망을 이해하려면 감상적 전설 너머의 정치적 군사적 맥락을 들여다봐야 합니다. 역사를 제대로 기억한다는 것은 낭만적 서사를 벗겨내고 있는 그대로의 진실과 마주하는 일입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